자, 방 옮기세요.
네. 보는 것도 재밌네요, 근데.
음.
<laughs> 형 하시긴 하셨어요, 근데?
나?
네, 관전 하시는 것만 아니라 그 플레이 하셨어요?
아까 아까 이 대 삼 막 이거 이 대 이 막 이런 거 할 때?
아, 네.
아, 이게 무슨 공지를 선택해주세요. 이거 뭐야? 씨. 이거 어떻게 없애?
아, 그거요. 네, 그거 저- 그것 때문에 저도 못 봤어요, 미니맵.
아,
관전하고 있, 그 아프리카.
아, 지금까지 다 안 됐겠네 그러면. 아, 나 진짜.
<laughs>
아니 근데 준호님도 지금 가신 거야 어디? 응? 준호님 계신데?
디코, 네. 오늘 안 막네, 입구를.
아, 림섭 또 똑같이 가려는 거 아니겠지?
<laughs>
똑같네요.
아이고.
아니 근데 똑같아도 괜찮은데 불멸자 같은 거 안 뽑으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이길 수 있어요. 뭐 테크는 나쁘지 않은데 자꾸 이상한 걸 뽑아서 그래요, 제가 지금.
아, 바퀴 자꾸 뽑으면은 하늘님이 뽑으면 끝인데.
내가 프로토스 할 때 정확히 저렇게 민섭이처럼 게이트 두 개 인공제어소 짓고 시작할게.
아, 진짜요?
어, 근데 이기는 거 보여줄게.
이 어차피 초반을 안 오는 걸 확실히 알면은.
아, 민섭이가 밀리면은 본인이 삼 위, 삼 위라고 클레임했던 게 맞게 되는 거잖아요.
<laughs>
아, 그러네요.
아.
아, 이판 근데 섭이가 이겨야지 약간 좀 재미 좀 붙여야 할 것 같아요. 삼 위 되면, 사 위 되면 약간 좀 싫어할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이거 상실하는 거 아니에요? 모르겠네.
그러니까요.
가나?
거의 초반?
초반 간다.
아, 허를 찌르나?
하지만,
아이고, 민섭이 형도 초반 갔는데.
아니, 이러면 안 돼.
하지만,
이러면 안 되지. 이러면은
아, 아,
아, 또 안 봤어.
어, 뭐야, 이거.
아, 아.
아. 어, 근데 <laughs> 왜, 왜 돌아갔어?
어?
<laughs> 나 진짜.
<laughs> 뭐야?
야,
아니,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해 돌아간 것 같아요.
아이고, 졌다.
아, 끝났다, 이거.
쌓였다, 쌓였다.
아,
끝났다, 끝났다. 아, 끝났네.
야,
끝났네. 아.
막아, 막아, 막아. 지금 당장 뭐, 뭐라도 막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입구를?
아, 없었어. 아이고.
아오.
하고 지금 아차 싶다, 지금. 아이고, 아차 싶다.
아오. 얘 이거 왜, 왜 로봇공학 시설을 벌써 지어?
민섭이 좀 빨리 만들어요, 이거.
지금 우리가 자꾸 타이밍 타이밍 이러니까 뭔가 빨리 하려고 하다가 보니까 이래 됐어, 지금 얘는.
음.
어? 맞긴 막을게, 막, 맞긴 맞겠다.
맞긴 막는데 타격이 너무 커요, 지금.
예.
타격이 너무 커.
아이, 컨트롤해라, 컨트롤.
아유, 아유.
컨트롤.
지금 미니언으로 잡으려고 하는 것 같아.
아,
미니언?
네.
<laughs> 얘 미니언이야?
일꾼들.
어.
예.
<laughs>
아, 타격이 너무 크다.
얘 계속 저글링 가라 그러나?
아, 질럿 있어야 되는데, 아.
아.
아까 그 봤으면서 왜 자꾸 이걸 뽑아?
아니, 지금 일 타이밍이 아닌데.
음, 아마, 아마 안 밀 거예요, 지금.
질럿이 좀 필요한데.
이상하다. 림섭이면 벌써 사전에 상성 같은 거 다 공부했을 텐데.
<laughs>
아,
어, 나쁘지 않다? 아니야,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여기 저 하나 잡고, 오버로드 하나 잡고,
이거요?
Overlord 잡아야지.
그렇지, 하나 잡고, 밑에 하나 잡으면 괜찮다.
Overlord 둘 다 잡아야지, 둘 다.
밑에 하나 더 잡고.
안 보이나?
그러면 저거, 그러면 저거 공격 못하.
안 보이나? 어. 안 보이나?
안 보이나?
뭐, 세현이 뭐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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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잠깐만.
<laughs>
퀸 득템?
뒤로 다 빼고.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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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그렇지.
퀸 뭔데?
오, 좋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왜?
<laughs>
하나 더. 저거 잡으면 된다.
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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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퀸!
아이고.
아,
<laughs>
또 왜 빼냐, 또. 아이고, 또 왜 빼냐.
아, 어차피 얘 지금 안 싸우는데.
저 안, 못 잡나? 안 보이나 보다, 저거? 안 보이네. 저 시야 언덕이라서. 어디 가냐,
아.
언덕이라서 안 보인다고요? 그럴 수가 있어요?
예, 있어요. 저게 저 얼룩 튀어나왔잖아요. 저 위에 있는 거예요, 지금.
얘가 그걸 알고 할까요? 에? 저렇게 지나간데도 모른다고?
예, 아니, 안 보여요. 모르도 안 보여요.
아니,
저기 그림자처럼 막 그림자가 돼 있는 거예요. 검은, 검게 그림자가 돼 있어요, 여기 지금. 어, 이제 보인다. 어, 나이스. 보일랑 말랑이나 보다. 아, 얘 모를 건데, 저거 시야로 밝히, 밝혀놓고, 밝혀놓고 잡는 거네요.
아니, 근데, 근데 이번 판에 얘가 바퀴를 안 만드네요? 저글링만 만들어?
아니요, 무탈.
아, 무탈.
예, 그래서 지금 테크 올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드라군도 상대로 무탈?
또 모은다는 거죠, 그냥. 모으면 어차피 이기니까. 그러니까 지금 빨리 쳐야 돼. 칠 거면 빨리 쳐야 돼. 저링밖에 없어서 쳐야 되는데. 그런데 아직 밀, 못 민다. 근데 아직 못 밀어.
플토가 강화하는 게 무조건 이득이긴 한데 부스터가 있어서. 근데 일단은 그냥 물량 모아갖고 하는 게 좋긴 한데.
아, 이 한영이야? 이야, 이런 것도 할 줄 알고 제법이다잉? 이야, 많이 컸네.
<laughs>
이런 것도 할 줄 알고. 나도 모르는 건데. 와, 아,
어? 공격도 해?
아 맞다 이거.
방금 공격하지 않았어요?
<laughs>
하, 한영은 그러니까 공격해도 그거 데미지 하나 안 돼.
아, 된다는 거? 아, <laughs> 아, 무탈 슬슬 모이기 시작하는데 이거 계속 기다리나?
얘 불멸자 왜 이렇게 좋아하냐, 진짜.
아, <laughs> 불멸자 왜 또 나왔어 진짜.
<laughs>
아, 불멸자. <laughs>
아이고, 졌다.
아,
안 돼, 안 돼. 야, 이제, 이러면 진짜 이제 세원 인정해줘야 된다, 이건.
아, 이거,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와.
아,
<laughs>
아, 이거 안 된다.
와 씨.
안 돼, 안 돼. 저글링 싸먹어, 싸먹어. 안 돼, 안 돼, 안 돼.
퀸까지 나왔어.
아, 이럴 수가.
졌다, 졌다.
아, 이럴 수가. 거신까지 나왔어.
아,
거신을 저 dragoon이랑 같이 들어갔어야지. 끝났다. 지지.
지지.
아, 결국은 또 올라온다고?
<laughs>
아니, 근데 얘는 고급 유닛을 너무 좋아해요, 고급 유닛을.
그러니까.
세훈이요?
아니, 아니.
아, <clears throat> 아 맞아요. 그 브이알에서 나오는 거.
아, 지금,
아,
아이고.
야, 아,
기, 기고 만장하겠네. 기고 만장하겠어. 아,
<laughs>
Your boy.
와.
음.
아.
세연이 많이 컸네.
아.
야, 온 김에 스타 일 위 가자.
어? 네?
스타 일 위 가자.
일 위?
네?
어, 스타 일 위 가야지. 들어와.
재현이랑 아직 안 끝나지 않았어요, 근데?
재현이 한 번 더 할 거야?
아, 근데 민성현까지 이겼는데 이거 할 이유가 있나 싶어요.
오케이, 기권.
네.
들어와.
네.